고생했다, 제군들. 우리가 왔다.
우린 패배했다. 하지만 마지막 기회가 도착했다.
Battlecruiser operational.
침묵은 끝났다. 우린 다시 일어섰다. 거친 먼지를 딛고 전진한다. 모든 걸 되찾기 위해 반드시 버텨야 했다. 공포는 생각보다 가까웠다. 그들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. 괴물과 인간, 서로의 숨을 끊는다. 우린 이겼다고 믿었다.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 컸다. 녀석들이 또 오고 있다고. 끝은 오지 않았다. 악몽은 이제 시작이다. 우리는 절망했고 지구는 지금 삼켜지고 있다. 그러나 누군가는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다.
Observation ends now. Purification is required.